주기도문으로 기적을. 울면서 다시 붙든 그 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가 안 나오던 때가 있었습니다. 말은 많은데 마음은 텅 비어있고 하나님 하고 부르다가 그 다음 말이 나오지 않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입에서 겨우 나온 기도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외웠던 기도, 너무 익숙해서 가볍게 여겼던 기도. 주기도문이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한 문장을 말하는데 눈물이 갑자기 쏟아졌습니다. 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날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여전히 아들이구나. 나는 아직 버려지지 않았구나. 문제는 그대로였고 상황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지만 기도 중에 제 신분이 먼저 회복되었습니다. 사람에게는 말 못했던 상처, 혼자 견디던 외로움, 왜 나만 이런가라는 질문들. 그런데 주님은 아무 설명도 요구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부르라 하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그날 저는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마음이 먼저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하면 자꾸 문제가 떠올랐습니다. 사람이 떠올랐고 상처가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문제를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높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도 주님의 이름은 거룩합니다. 이 고백을 하는데 마음이 이상하게 차분해졌습니다. 문제가 작아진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훨씬 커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기적은 상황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보는 눈이 바뀌는 것이라는 사실을. 삼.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기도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솔직히 그동안 제가 제 인생의 왕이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화내고 내 계획이 틀어지면 낙심하고 내 힘으로 버티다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드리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고백이 나왔습니다. 주님, 이제는 제가 아니라 주님이 왕이십니다. 그때부터 환경은 천천히 변했지만 내 마음의 전쟁은 멈췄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 두려움의 나라는 물러갔습니다. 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저는 늘 내일을 걱정했습니다. 앞날을 계산하다가 오늘을 망치곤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일을 달라 하지 말고 오늘을 맡기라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버틸 은혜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그 기도를 드리는데 신기하게도 하루를 살아낼 힘이 생겼습니다.
큰 기적은 아니었지만 오늘을 포기하지 않게 하신 것 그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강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넘어질 뻔한 순간마다, 포기하고 싶던 밤마다 보이지 않게 막아주신 손. 주님, 제가 몰라서 그렇지 이미 너무 많은 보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고백 앞에서 다시 한번 눈물이 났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기도문은 눈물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기도문은 형식이 아닙니다. 울 수 있는 기도입니다. 다 말 못해도 되는 기도입니다. 지금 기도가 안 나오십니까? 말이 막히십니까? 그렇다면 주기도문 한 문장만 붙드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주기도문으로 시작된 기도는반드시 기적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주기도문으로 다시 살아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